자, 빨리 하고 집에 가자. 자, 예술의 활동은 기초된다. 사실에 끝. 어? <laughs> 집에 가버렸어. 아, 미안해. 어. 동영상 보면 엄청 많이 틀렸나 봐. 여기서 미안해. 사과 미리 해놓고 하면 되지 뭐. 자, 예술 활동은 기초한다. 사실에. 어떤 사실이냐면, 그지? 여기서 that은 무슨 that이냐, 지원아?
저요?
어. 야, 이름이 한 명밖에 없는데 <laughs> 무슨 여기서 갑작스럽게 <laughs>
저
여기서 that. That의 7가지 용법 배웠잖아. 대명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동격. 해서 뭐냐? 이제 안 들은 걸로 할게. 근데 그거 크게 틀리면 큰일 난다.
동격 아니에요?
<laughs> 어?
동격 아니에요?
그지, 동격이지. 앞에 명사 있고 뒷문장이 완전하잖아. S, V, S, C로. 그잖아. 앞에 명사 있고 뒷문장 완전하면 동격 that이지. 자, 사실이다. 어떤 사실이냐면, 봐봐. 여기서도 우리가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봐봐. 여기 예시가 떴잖아. For example이 떴잖아. 똑같아. 우리 계속 지금 29번부터 해서 한 3개, 4개 연속 나오는데, 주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예시가 나오고, 그럴 때는 항상 뭐야, 이 주제가 뭔 말인지 잘 모르고. 생각해봐. 이거 해석해볼게, 진짜. 그냥 쳐볼게. 자, 예술활동 기초한다. 사실 어떤 사실이냐면, 한 사람은 경험할 수 있다. 감정을 어떤 감정이냐면, 감동시키는 사람을 who 어떤 사람이냐면 그걸 표현한. 이게 뭔 말인지 난 읽어도 진짜 모르겠더라고, 뭔 말인지를. 근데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지. 왜? 우리한테는 맥락 독해가 있으니까. 그잖아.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인지 진짜로 여기를 읽으면 되게 불편해, 사실은. 구조분석은 다 하지. 구조분석을 누가 못하겠어. 구조분석이야 다 하는데. 여기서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S, V2, 그 다음에 여기가 O. 얘가 세 번째 문장 연결사이면서 S3, 그 다음에 V3, O3. 여기까지는 다 되지. 근데 실제로 이게 말로써 와닿진 않아, 되게. 근데 우리한테 뭐가 있어? 당연히 for example하고 똑같은 표현이 나왔잖아. 그잖아. 가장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 이렇게 됐네. 자, 그리고 이제 세미콜론이 나왔으니까 콜론이나 세미콜론이나 하이픈이 나오면 뭐야? 앞에 했던 말에 대한 부연 설명이 이어지는 거니까. 한 사람이 웃는다. 그리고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정확히 따지면, 이제 해보자. 여기서 해버리면 네가 혼동이 올 것 같으니까. 자, 여기서 and가 문장 연결사에 아니야. 나나. 여기가 and가.
맞지 않아요?
어?
맞지 않아요?
이제 봐봐. 그 다음에 이거 떴으면 이따 좀 이따 봐볼게. 얘가 S고 얘가 문장 연결사 2고 얘가 V2고 물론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S2도 되겠지.
그러면 실제로는 얘가 V1이 되겠네. 그 다음에 얘가 SC가 될 거고. 자, 그러면 한 사람이 웃는다. 그리고 다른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그것을 들은 다른 사람은 뭐다? 즐거워진다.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세미콜론이 문장 연결사냐 아니냐, 승준아, 그럼? 보통 콜론, 세미콜론, 하이픈이 문장 연결사로 쓰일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 여기선 기냐 아니야? 문장 연결사가. 여기서는 아니라고 봐야 돼. 왜냐하면 여기서는 or가 문장 연결사로 해버리는 거야, 실제로는. 그러니까 만약 그 or가 없다면 얘가 문장 연결사가 되는 거야, 실제로는. 그지? 응. 왜냐하면 이게 되게 중요해. 문법 문제에서 동사의 수와 문장 연결사가 특이급이거든. 그럼 여기서 문장 연결사가 아니야, 그냥. 부연 설명만 나타내는 거지. 또는 그럼 여기서 실제로 얘가 문장 연결사 기능을 하겠네. S, V3. 얘가 문장 연결사 4. 그 다음에 S. 그 다음에 얘가 V5, V4. 아, 너무 많이 나오네. <laughs> 혼동되는데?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어쩔 수 없어. 가는 거지. 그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사람이 웃어. 그리고 그걸 들은 다른 사람은 즐거워져. 또는 한 사람이 울어. 그럼 그걸 들은 또 다른 사람은 슬퍼져. 사람은 흥분되거나 짜증나게 돼. 흥분되거나 짜증나게 돼. 그리고 다른 사람은 자, 여기에가 seeing 앞에 뭐가 생략된 거야? Who, 뭐 is가 생략된 걸로 봐야 되겠네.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됐으니까 실제로는 얘가 문장 연결사 to고 is하고 seeing이 V2가 된 걸로 봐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동사로 보는 애들이 있어. 자, 지금 여기서 봐봐. 여기서 지금 여기서 comes가 뭐냐, 지현아, 뭐에 걸리냐, comes가? 여기서 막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어? 그치? 근데 막 <laughs> 여기서 정말 깜짝 놀란 되게 밝은 표정으로 막 이게 V고 O고 OC 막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있어. 진짜 뭐 문법의 기본기 자체가 무너진 사람들이지. 그럼 이제 여기서 who is가 생략됐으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여기서 또 who부터 seeing까지가 정확하게 괄호가 끊어져야지, 실제로는. 또 다른 사람, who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한 사람이 흥분하거나 짜증이 났어. 그리고 다른 사람, 어떤 다른 사람이냐면 a man, 즉 a man을 보고 있는 다른 사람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사람은 얘가 V1이 되는 거지. 그지? 얘가 V1이 되고 이거에 걸리니까 그 사람은 온다. 뭐뭐 쪽으로? 비슷한 상태 쪽으로. 무엇에? 마음에 비슷한 상태 쪽으로. 자, by 전치사니까 열고 그의 그지 움직임 또는 그의 목소리의 소리에 의해서, 그지? O가 by하고 by의 병렬에 걸리겠네. 그거 그의 움직임과 그의 목소리에 의해서 한 사람은 표현한다. 용기와 결단력 또는 뭐 슬픔 그리고 평온함을. 자, 여기까지 됐고 표현한다. 그 다음에 얘가 문장 연결사 1이 되겠네. S 1. 그리고 이러한 마음의 상태는 전달된다, 다른 사람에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장이 사실 제일 중요해. 얘가 S, a man, S, V. 여기서 expressing 이걸 어떻게 볼 거냐는 거지. 아까 요 앞에서 우리가 비슷한 경우 했었는데 ing. 아까는 뭐 분사 볼래, 뭐 볼래, 뭐 분사 볼래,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걸로 볼래, 뭐 이런 거 했었잖아. 나연아 뭐겠냐? 우선 가능성 이건 하나 아까 사라졌지. 아까 비교했을 때 아까는 명사 다음에 ing였으니까 여기 혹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을 볼 수 있냐가 됐지만 여기서는 앞에 명사가 아니잖아. 여기서 suffers가 동사니까. 그럼 이건 분사야. 분사인데 아까하고 차이가 있는 건 뭐야? 여기서는 연속 동작으로 보는 게 맞아. 분사 구문인데. 이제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 suffer란 행위가 첫 번째 행위고 express가 두 번째 행위라고 봐야 돼. 실제로는. 그게 조금 더 매끄러워. 그러니까 실제로는 a man suffers and a man expresses 이렇게 되는 거지. expresses 이렇게. 그러면 실제로 얘가 문장 연결사 1, S1, V1 이렇게 걸렸어야 돼. 오케이? 분사 구문으로. 한 사람이 고통을 받는다. 그리고 표현한다. 그의 고통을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분명히 요 해석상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고 그 행동의 순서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연속 동작으로 보는 게 좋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그의 고통을 표현한다니까 suffer가 앞에 있는 거지. 행동상, 순서상. 그지? 그리고 그의 고통을 표현해. 슬픔 또는 신음 또는 발작에 의해서. 그러면 정확히 분석을 했다면 얘가 두 번째 문장 연결사 되는 거지. 이 안에 이미 문장 연결사 하나 있으니까. 그지? 이런 고통은 보내진다. 자, 여기서 itself가 강조용법이냐? 재귀용법이냐? 승준아. 여기서 itself가. 즉, 재귀대명사는 강조용법하고 재귀용법이 있는데, 생략해도 되냐, 안 되냐, 되냐? 생략해도 되는 건 강조용법이고 생략하면 안 되는 게 재귀용법이잖아. 여기서 무슨 용법이야?
생략해서
강조 아니지. 왜냐하면 얘가 목적어야. 고통은 그 스스로 보낸다가 아니지. 고통은 그 고통을 보낸다가 돼야 된다고. 여기서 얘가 빠진 목적어 어색해져 버려. 고통은 그 고통을 보내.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는 목적어로 봐주는 게 맞아. 얘가 빠져버리면 문장의 해석이 약간 매끄럽지가 않거든.
자, 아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근데 아까하고 달리 여기 나오는 세미콜론, 여기 있는 세미콜론은 이건 문장 연결사로 봐주는 게 맞아, 이번에는. 왜냐하면 얘가 뭘 만들었으니까? expresses라는 세 번째 동사를 만들어냈으니까. 그러니까 콜론, 세미콜론, 하이픈은 문장 연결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정리해놔야 돼. 뒤에 걔가 동사를 만들어냈냐를 기준으로 판단하면 되니까. 한 사람은 표현한다. 그의 감정을. 근데 어떤 감정이야? 뭐 감탄이나 헌신이나 두려움이나 존경이나 사랑. 무엇에 대한? 뭐 어떤 특정 물체나 사람이나 현상에 대한 뭐 이렇게 이어지겠네. 그리고 얘를 네 번째 연결사로 봐야 되겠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여기가 V4가 되겠네. 감염된다. 무엇에 의해서? 같은 감정에 의해서. 어떤 감정이냐면, 그지? 또 역시 존경이나 헌신이나 두려움이나 존경이나 사랑. 무엇에 대한? 같은 물체 이거에 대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는데 동사가 지저분하게 잘게 잘게 나오니까 그것만 좀 체크하면 되겠네. 자, 한번 쳐보자. 예술 활동은 기초한다. 무엇에? 사실에. 어떤 사실이냐면 사람은 할 수 있다, 경험할 수 있다. 감정을. 어떤 감정이냐면 감동시키는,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의 who 어떤 사람이냐면 그것을 표현한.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이게 뭔 말인지 몰랐는데 결국은 example을 보고 나니까 이건 뭐야, 결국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에 의해서 자기의 감정도 표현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한 거야, 결국은. 그잖아. 누군가 A란 사람이 웃고 있으면 그걸 본 B란 사람도 웃게 되고 A란 사람이 울고 있으면 그걸 보고 있는 B란 사람도 울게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 말은 결국 여기는 되게 추상적인 내용이 있었지만 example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이걸 충분히 메울 수 있는 거지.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이쪽 부분이 뭘로 뚫리겠어? 이게 빈칸으로 뚫릴 수가 있겠지. 실제로는. 이렇게. 여기 이 문장이 빈칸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 실제로는. 자, 한 사람이 웃고 있다. 그리고 그걸 들은 다른 사람은 즐거워진다. 또는 한 사람이 울고 있다. 그러면 그걸 들은 다른 사람은 슬퍼진다. 한 사람이 흥분되고 짜증나게 되면 그리고 그러면 다른 사람은 그를 보고 있는 다른 사람은 온다. 뭐뭐 쪽으로? 비슷한 감정의 상태 쪽으로. 그의 움직임이나 그의 목소리에 의해서 한 사람은 표현한다. 용기, 결단력, 슬픔 또는 평온함을. 그리고 이러한 마음의 상태는 전달된다. 다른 사람에게. 한 사람이 고통받는다. 그리고 표현한다. 그의 고통을 뭐뭐에 의해서? 신음 또는 발작에 의해서. 그러면 이런 고통은 전달 보낸다. 그 자신을, 즉 고통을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즉 한 사람은 표현한다. 그의 감정. 어떤 감정이냐면 뭐 존경이나 감탄이나 헌신이나 두려움이나 존경 이런 것들을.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감염된다. 무엇에 의해서? 같은 감정에 의해서. 이런 것들. 오케이? 똑같이.